언니, 씨씨티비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안 돼요? 그 천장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이렇게.
한비자 앞에 계시네.
어, 한빛 테이블 맞죠?
아, 맞네.
어, 맞네요. 어, 그래요.
음.
반가워요. 어, 그래요, 언니. 그쪽이에요. 맞아요. 음.
<laughs>
어머, 한빛이 팔뚝 봐. 어머, 어머, 뒤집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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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뚝 뒤집어. 칼로리스. 야, 너네 칼로리스 멤버들 진짜 짱짱하다.
어.
팍 흔들는데 막 덜렁덜렁.
저도 이 팔뚝살이 고민돼가지고 근데 이게 어머 많이 들어서 처진 거 레이저를 받아야 되겠어.
어, 그래요.
유월달에 쉬면서 바디 음, 바디세라.
울세라요? 울세라? 음. 아, 근데 어떻게 생각해요? 칼로리스를 이렇게 왜 경멸해요, 전부? 아까 아이도 막 치를 떨던데.
칼로리에 들어간다고 함은 더더욱 수명이 <laughs> 오래 남아 있지 않다는 걸 뜻하잖아요.
네.
근데 살은 약간 어머 좀 오르겠다 싶으면 바로 빼야 돼요. 그게 가장 빨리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너무 힘들어.
약간 젠더는 말라야 되는 것 같아요.
젠더만 말라야 되는 건 아니에요. 여자도 말라야죠.
그렇죠?
어,
근데 젠더가 살찌면 떡대가 나와요. 떡대가.
뼈가 좀 굵지 우리가.
음. 더군다나 키 큰 친구들이면 더 말라야 돼.
어 맞아. 진짜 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키가 백칠십 넘는 친구들은 보면 건달 옆에 있어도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laughs> 음, 한 번은 건달 싸움 났더라고. 가게를 갔는데 아가씨랑 뒤섞였는데 누가 건달인지 뒷모습 보고 모르겠는 거예요. 오빠 이러지 마세요. 그러는데 아가씨예요. <laughs> 야이 씨 하면서 오빠 이러지 말아요 했는데 또 아가씨. 야,
아,
미도는 원래 성향이 좀 못생겼나 봐요. 완전 초짜 때 못생겼었어요.
약간 꽃미남 느낌?
여자로서는 까템이었죠.
여자로서는 아니죠.
그죠? 이런 친구들이 다이어트 잘해요.
어머, 어머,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여자를 대비해서 딱 성형을 완벽하게 하고 딱 이뻐졌을 때 정점을 딱 기억해요, 이 사람들은.
어, 그 만족감,
어머.
그 성취감을 만족하기 때문에.
성취감. 근데 내가 미도 언니 와서 보, 보고 느낀 게 뭐냐면 노력형이에요. 쇼 연습도 진짜 많이 연습하고 노력하고.
우리 칼로리스 친구들은 보통 이렇게 살집이 있는 친구들의 데뷔 조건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데뷔해도 볼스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안 해요.
<laughs> 노력을 안 해요.
수술을 일도 안 해요. 딱 기본으로 하는 게 눈, 코밖에 없을 거예요, 이 친구들은. 그래도 여자 같거든. 그래도 일을 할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이렇게 어, 맞아.
근데 언니가 정말 정확히 보는 것 같아.
정확히 얘기했어.
음, 공주도 열아홉 살 땐가 본 얼굴 그대로예요.
빨빨.
이십 년째 날먹이에요.
<laughs> 사실.
맞아요.
날먹.
어.
가슴도 내가 달아줬어요.
<laughs> 늦게 달았죠.
어, 안타까워서 달아줬어요. 첫날마다 대기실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안 나오는 건데? 뭐, 나 정신 하나도 없어.
음. 하연이는 공주님 설자 시절 기억나요?
기억나죠? 저희는 어릴 때 만났으니까, 중학교 때 만났으니까.
지금이랑 똑같다니까요.
아, 근데 저는 제가 살 안 쪘을 때 모습도 알고 있어요.
살 안 쪘다 해서 우리처럼 마른 게 아니에요.
많은 게 아니고, 아, 아이 정도 되는, 아이 정도.
아니, 오키 정도 되는 느낌이었어요.
어머, 어머.
음.
어, 그 정도의 모습을 알고 있어요.
오키 정도 딱 되는 느낌으로.
어, 어.
중학교 때 어떻게 알게 됐어요?
저희 그때 오마이러브라고 한창 이제 보갈들 화상으로 하는
음, 알아요.
아, 화상 채팅.
그, 어, 화상 채팅방이 있었어요.
게이, 게이 때?
거기서 게이 때죠. 여원 언니도 그때 봤었고,
음.
오,
어, 공주도 그때 완전 어릴 때부터 친했고,
음. 여원이 잘생겼었어요?
잘생겼었다니까, 언니.
완전 잘생겼어요? 아니.
이용기 플러스 강인이었다니까.
음.
잘생겼었어.
상상이 안 간다.
눈썹도 진해가지고 잘생겼었어.
아, 그래요?
음.
음, 식성이었어요?
식성 됐어요. 식성 됐어. 진짜로.
음. 아니야. 남자 때 잘생겨도 생긴 애들이 이뻐져요. 기본 베이스를 갖고 있는 애들은 안 이쁘더라고요. 오히려 우리 가게는 비비가 남자 때 괜찮았어요. 근데 지금 여자가 되어서 좀 이쁜 애들 있죠, 가게에. 생겼었어요.
음, 뭔가 건축물이 있는 거를 부셔서 다시 만드는 것보다 뭐가 없을 때 지으면 더 확, 어, 효과가 크지.
음. 말해 뭐 하겠어요.
효리님 저형 눈때는 뭐야?
그때 당시에 그랬어요. 내가 아니 아이를 부르고 써니를 불렀을 때였는데 내 친구 신디가 직접 봤어요, 저 친구들.
아, 그래 원래 뚱뚱했어요?
처음에는 이제 오랜만에 보니까 어, 얘 반갑다 이러면서 막 그러고 내 텔레비를 같이 보고 있었잖아요. 이달아 이러는 거야. 너 가게 접을 거야? 이러는 거야.
<laughs>
왜? 그랬더니 신디바 차려? 이러는 거야.
오,
저런 애들 다 어디서 데리고 왔니? 답도 없다 얘. <laughs>
신전이 좀 직설적이야. 어.
언니니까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
지금은 사실
지금
음,
아니
만들어내셨잖아요,
만들어.
지금은 이제 너무 있잖아, 이제 멘탈적으로 강해져서 웬만한 애들 보고 겁도 안 내.
좀. 음.
어제 그 백팔십짜리 졸라 큰 애 있죠?
아, 맞아.
그런 애 와도 그냥 오, 저 놈 이쁘네 <laughs> 뭐 이런 느낌이.
어, 음.
어.